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7번입니다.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랑 공부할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선생님이 영상을 준비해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 맞아요. 우리 영상을 볼 때는 어떤 걸 봐야 된다고 했었죠? 우리 신혜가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괜찮아요. 잘 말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요. 선생님이 들어줄게요. 맞아요. 우리 신혜가 말한 것처럼 누가 봐야 된다고, 누가 나왔는지 봐야 된다고 했었죠? 야, 우리 신혜에게 박수 한번 쳐보도록 할까요? 잘했어요. 자, 그리고 또 무엇을 봐야 된다고 했었죠? 우리 산이가 손을 들었는데 산이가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오, 우리 산이가 어떤 상황인지 봐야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해요. 띡, 띡. 자, 여기서 누가 나왔나요? 우리 바다가 말하려고 하는데 그럼 한번 손 들고 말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바다가 콩순이라고? 이야, 정확하게 말해줬어요. 최고예요. 맞아요. 콩순이가 나왔죠? 콩순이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신혜가 손을 들었는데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말하는 게 어려워요? 괜찮아요. 우리 신혜 잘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해요. 이야, 우리 신혜가 바다라고, 신혜가 마트라고 잘 말해줬어요. 최고예요. 자, 정말 잘해줬어요. 맞아요. 마트가 있죠? 마트에서 어떤 상황일까요? 우리 산이가 손을 들었는데 산이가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맞아요. 콩순이가 마트에서 사고 싶은 물건을 어떤 걸 골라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맞아요. 그럼 우리가 콩순이를 도와주기 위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리 반 학생들이 큰 소리로 네 라고 하네요. 한번 가보도록 해요. 우리 산이 발표 잘했어요. 선생님 미안해요. 자, 선생님이랑 그럼 먼저 공부할 문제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칠판에다가 적었는데 우리 이번에는 산이가 큰 소리로 선생님 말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학습 목표, 공부할 문제, 마트에서 사고 싶은 물건을 선택해 봅시다. 야, 우리 산이 선생님 말 잘 따라서 잘 말해줬어요. 최고예요.
자, 그리고 우리 선생님이 우리 반 학생들 책상에다가 개별 공부할 문제를 적어놨어요. 다 한번 보도록 해요. 자, 우리 산이는 마트에서 사고 싶은 물건을 선택하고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잘할 수 있겠죠? 이야, 우리 산이가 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최고예요. 그리고 우리 신혜는 오늘 마트에서 사고 싶은 물건을 선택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잘할 수 있겠죠? 우리 신혜도 잘할 수 있겠다고 하네요. 최고예요. 그리고 우리 바다는 마트에서 어떤 똑같은 그림카드 있죠? 그 그림카드와 똑같은 그림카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해볼 거예요. 잘할 수 있겠죠? 우리 바다도 잘할 수 있겠다고 하네요. 최고예요. 자, 선생님이 우리 신혜 자세를 올바르게 좀 해줄게요. 자, 중간에 앉도록 해줄게요. 자, 됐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활동을 세 가지를 준비해왔어요. 먼저 첫 번째 활동은 선생님이랑 같이 마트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활동은 우리가 어떤 마트에서 어떤 물건을 선택할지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우리가 직접 마트를 이용해 보는 방법을 우리가 직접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재밌겠죠? 우리 반 학생들이 큰 소리로 네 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활동 들어가기 전에 우리 반 학생들이 선생님과 수업 약속을 했었죠? 자, 수업 약속 첫 번째 뭐가 있었죠? 맞아요. 바른 자세로 앉아있기. 그리고 맞아요. 선생님 부를 때는 손을 든다, 손들기라고 했었죠? 우리 반 학생들이 수업 약속을 잘 지키면 선생님이 칭찬나무 열매 스티커를 2개씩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칭찬나무 열매 스티커를 나무 끝까지 모으면은 어떤 걸 한다고 했었죠? 우리 산이가 손을 들었는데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맞아요. 선생님이랑 같이 영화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줄 거예요. 잘할 수 있겠죠? 우리 반 학생들 네 라고 큰 소리를 잘 말했네요. 자, 그러면 한번 활동 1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우리 바다 머리를 왜 때리고 있어요? 선생님이 안 보고 있어서 머리를 때리고 있었어요? 선생님 부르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었죠? 맞아요. 손을 든다고 했었죠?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야, 우리 바다 잘했어요. 다음부터는 선생님 부를 때 손 들도록 해요. 최고예요.
자, 활동의 선생님이랑 마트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본다고 했었죠? 자, 선생님이 먼저 영상을 준비해왔어요. 자, 다 같이 한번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해요. 띡, 띡. 자, 영상에는 어떤 게 나왔나요? 우리 산이가 손을 들었는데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맞아요. 산이가 말한 대로 마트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 영상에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바다가 손을 들었는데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어렵다고 하네요, 우리 바다는. 자, 그리고 그러면 우리 산이가 손을 들었는데 산이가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산이는 첫 번째는 카트를 끌고 와야 된다고 하네요. 자, 우리 신혜는 산이가 말한 게 맞다고 생각하나요? 산이가 조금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려줘 보도록 할까요? 우리 신혜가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려 주도록 할까요? 우리 반 학생들이 괜찮다고 하네요. 우리 신혜도 산이가 말한 대로 첫 번째 활동은 카트를 끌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먼저 우리가 카트를 갖고 와야겠죠? 자, 카트는 우리가 밀고 다니면서 물건을 넣을 수 있는 물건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걸 해야 된다고 했었죠? 이번에 산이가 손을 들었는데 산이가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원하는 물건을 넣는다고 말을 하네요. 자, 그러면 우리 바다랑 신혜는 산이가 말한 게 맞다고 생각하나요? 우리 바다랑 신혜도 맞다고 하네요. 우리 반 학생들 정말 잘 봤어요. 맞아요. 두 번째는 원하는 물건을 넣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다 샀으면 마지막으로는 어딜 가야 될까요? 이번엔 신혜가 손을 들었는데 신혜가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많이 고민하는 것 같은데 신혜가 잘 알고 있어요. 어딜 가야 될까요? 마지막에는 우리 신혜가 맞아요. 계산하는 데를 가야 된다고 그랬죠? 정말 잘 말해줬어요. 맞아요. 마지막에는 계산하는 데를 가보도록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그럼 우리가 활동 2로 직접 활동 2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활동 2로 출발! 자, 활동 2에서는 선생님과 같이 원하는 물건을 선택해 본다고 했었죠? 자, 선생님이 전단지를 갖고 왔어요. 자, 마트 전단지를 갖고 왔는데 여기서 우리 반 학생들이 원하는 걸 한번 골라보도록 할까요? 선생님이 마트 전단지를 우리 반 학생들에게 한 장씩 나눠줄게요. 자, 그리고 가위랑 풀도 나눠줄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마트 전단지 있죠? 여기서 우리 반 학생들이 원하는 걸 한 장, 한 개를 골라보도록 해요. 마트 전단지에는 지금 새우과자랑 또 뭐 있죠? 우리 바다가 콩순이 콩순이라고 하는데 콩순이 말고 선생님 따라서 말해보도록 할까요? 사탕. 맞아요. 사탕도 있어요. 우리 바다 잘 말해줬어요. 자, 사탕도 있고, 그리고 하나, 그리고 바나나도 있죠. 맞아요. 잘 말했어요. 우리 산이. 바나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원하는 걸 한번 골라보도록 해요. 우리 과연 우리 산이는 고르는 게 많이 어려워요? 그러면 선생님이 조금 더 쉽게 고를 수 있도록 해줄게요. 새우과자를 빼고 사탕이랑 바나나 둘 중에 원하는 걸 골라보도록 해요. 새우과자를 고르고 싶어요? 그러면 한번 가위로 잘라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야, 우리 산이 정말 잘해줬어요. 자, 그리고 우리 특수교육 실무사님, 우리 바다 원하는 걸 고르고 옆에서 같이 가위로 잘라줘서 가위로 한번 잘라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신혜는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원하는 거 어떤 걸 고르고 싶어요? 사탕을 고르고 싶어요? 그러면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가위로 한번 잘라보도록 할까요? 자, 잘했어요, 우리. 자, 우리 신혜 정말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우리 반 학생들 얼굴 작은 칠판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반 학생들이 원하는 물건들을 한번 여기다 붙여보도록 할까요? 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해요. 우리 바다 특수교육 실무사님이랑 잘 잘라봤어요? 잘 잘라봤네요. 자, 그럼 한번 붙여보도록 해요. 원하는 건 우리 바다는 바나나를 골랐네요. 이야, 정말 최고예요. 그리고 우리 신혜는 사탕을 골랐네요. 우리 새우과자를 골랐네요. 최고예요. 그리고 우리 산이는 새우과자를 사탕을 골랐네요. 최고예요. 자, 이렇게 우리 반 학생들이 원하는 걸 골라봤죠? 자, 그럼 우리가 활동 3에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남은 가위랑 풀 선생님 주세요. 활동 3으로 출발! 활동 3에서는 우리 반 학생들 활동 1에서 직접 마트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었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우리가 마트를 선생님이 간단하게 교실을 한번 꾸며봤어요. 자, 우리 학생들 한번 같이 움직여서 원하는 것을 고르고 한번 마트를 이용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특수교육 실무사님 사전에 협의한 대로 계산하는 역할을 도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바구니를 준비해놨어요. 자, 바구니가 있고, 그리고 여기 선생님이 다른 책상을 놨는데 여기에 원하는 물건이 있어요. 원하는 물건 세 가지를 선생님이 준비했는데 새우, 그리고 새우과자, 사탕, 그리고 바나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원하는 걸 고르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었죠? 맞아요. 우리 계산해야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럼 우리 반 학생들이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요. 자, 천천히 나와보도록 해요. 다행히도 나오고, 그리고 우리 바다도 나오고, 신혜도 나오고, 바다도 나오고. 자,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먼저 산이 먼저 해보도록 해요. 산이 잘할 수 있으니까 한번 잘해보도록 해요. 먼저 원하는 거 골랐어요. 우와, 정말 잘했어요. 우리 산이가 말한 대로 산이 고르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었죠? 이야, 우리 산이 정말 잘해줬어요. 마지막에는 계산해야 된다고 그랬었죠? 최고예요. 자리 한번 앉아보도록 해요. 그리고 우리 바다, 신혜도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선생님 옆에서 도와줄게요. 우리 신혜 마트 이용하는 방법 잘할 것 같은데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할까요? 선생님이랑 우리 반 학생들이 기다려줄게요. 천천히 해보도록 해요.
우리 신혜 원하는 것도 골랐고 마지막은 어떻게 해야 되죠? 많이 고민하는 것 같은데, 이야, 우리 신혜가 마지막에는 계산을 하는 데까지 갔어요. 최고예요. 자, 다시 자리에 앉아보도록 할까요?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 바다. 바다도 한번 해보도록 해요. 선생님 따라서 해보도록 할까요? 원하는 물건 어떤 걸 고를까요? 자, 여기 똑같은 그림 카드가 있는데 사탕을 골랐어요? 오, 최고예요. 잘해줬어요. 사탕 고르고 바구니에 넣고 마지막에는 계산하는 데에서 계산을 하면 돼요. 최고예요. 잘해줬어요. 자, 우리 바다도 자리에 앉아보도록 해요. 이상입니다.